내가 디자이너. 안녕 프리파라 친구들, 내가 디자이너의 안경 언니.
이 몸은 미루공주다.
오늘은 미루와 함께 15번째 의상을 소개해드릴 거랍니다.
프리파라 친구 아리아님이 보내주신 별의 예언자 코디이니라.
밤하늘의 별을 모티브로 한 코디인데요. 이 코디를 미루에게 입혀볼까요?
코디 변신 스타트! <laughs> 이 의상의 별들이 내게 미지의 길을 가리키고 있다.
밤하늘에서 내려온 별의 예언자가 프리파라에 나타났어요. 신비로운 보라빛의 의상이 미래를 속삭여주는 것 같군요.
된다, 된다, 된다! 푸대륙이 밤하늘에 떠오를 것이니라.
스타킹에 가시가 달린 장미꽃 문양은 미래의 호기심에 대한 위험을 알리는 경고의 표시가 아닐까요?
아리아여, 멋진 코디 고맙도다.
그럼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